네, 10월 어느 멋진 날, 네 마디까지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. 10월 어느 0, 1을, 이게 1번 손가락으로 0, 1을 잡게 되면, <clears throat> 얘가 이렇게 잡아야 돼요. 어렵죠? 그러니까 중지로 처음부터. 2번 손가락으로 살짝 싹 밀면서, 둘, 5 힘들죠? 5 힘들죠? <clears throat> 네 마디 5 힘드니까 적당히 3프렛, 3프렛. 이게 세 번째 마디부터 연주 들어갑니다. 3을 잡고 치고 3에서 5. 악보에는 3이 없어요. 갑자기 합치면 이게 중지로 밀고 밀어서 이렇게 약지로 이렇게 다섯 번째 마디. 2번, 1번, 하나, 둘. 그냥 오를 수 있지만 이건 여섯 번째 마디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여섯 번째 마디. 하나, 둘, 셋. 일곱 번째 마디. 그냥 갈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일곱 번째 마디. 여덟 번째 마디. 이렇게 하시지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손가락 그 다음에 3을 칠 때 여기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다시 1번 잡으면 안 되죠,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또 이렇게 와야 되니까. 중지로 새끼로 3 잡고 하나, 하나, 둘, 셋. 7 올라갈까? 여기서 딱. 여기도 7로 가기 손가락 힘들면 이렇게. 자, 여기 8도 만약에 제 남바랑 좀 재미가 없지만 이게 8 갈 때 적당히 5부터 아니면 7부터 이렇게. 이게 0, 8, 0, 8 이게 이제 악보자 이렇게 되는데 이게 재미가 없으면 0, 5부터 이렇게 하도 되고요. 아니면 5부터가 너무 길다 그러면 7, 7, 8까지 갈 거니까 7에서 이런 식으로. 자, 이게 이렇게 하는 거죠. 여기까지.